자, 이거 화면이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오늘 이게 지금 안 갖고 왔거든, 이 받침대를. 자, 1페이지에서 질문. 2페이지.
5번이요.
몇 번? 5번?
네.
자, 사각형 생각하라니까. 5번에 한 점에서 꼭지점에 선분을 그었더니 삼각형이 몇 개 생겼습니까?
6개.
사각형에서 삼각형 두 개 나오려면 얼마 빼야 돼요?
2.
그러니까 빼기 2가 공식이라니까? 이렇게 했더니 6개 생겼으니까 이거 팔각형입니다. 팔각형. 2. 자, 답 5번이네. 일단.
틀렸다고
5번이요?
응?
하셨는데.
잠깐만.
틀렸다고.
5번에 1번이네? 6개 삼각형. 5번에. 아, 제가 말 잘못했다. 한 꼭지점이 아니라 거기 내부의 한 점에서, 내부의 한 점에서 4개 생겼으니까 사각형이에요. 그러면은 자, 내부의 한 점에서 삼각형이 6개 생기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입니다. 육각형이다. 육각형. 육각형입니다. 그 다음에 대각선의 총 개수. 자, 대각선 개수 구하는 공식 뭡니까? N 2분의 N.
N 마이너스.
자, 여기 6 들어가면 6.
12개. 아, 1번인데? n 빼기 3이다. 3. 6에서 3 빼면 3이죠. 3, 3은 9. 2분의 n, n 빼기 3입니다. 공식. 자, 거기 내부의 한 점에서 그었기 때문에 그 공식대로 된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2페이지에서 또 질문. 3페이지.
11번.
자, 11번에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직사각형 부분의 넓이가 같을 때, 직사각형 넓이가 같을 때, 여기도 20인데 여기도 20이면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부채꼴이에요. 부채꼴. 그 다음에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ABCD 넓이가 같을 때 이거 구하래. 그러면은 색칠한 부분은 여기인데, 자, 요 파란색하고 여기하고 요 사각형 넓이가 같으니까 여기가 뭐랑 똑같다는 얘기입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다는 얘기예요. 이 말 이해되니 안 되니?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 잠깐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사각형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BC의 길이는 어떻게 할까요? BC의 길이는 요게 X네. 이거 너무 복잡해지는데? 내가 하려고 하는 대로 하면은. 야, 이거 그냥 해야겠네.
선생님, 저 20이 아니라 2cm.
아, 이거 쉽게 하는 방법이 없나 했는데 그냥 해야겠다. 자, 사각형 넓이는 2x. 2x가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 요 사각형에서 4분원 더하고 요 삼각형 빼야겠죠. 그러니까 사각형 2x 더하기, 자, 요 4분원 파이 r 제곱의 파이입니다. 이 말 이해돼요, 안 돼요? 요 부채꼴의 넓이 파이 r 제곱의 4분의 1이니까 요 부채꼴의 넓이 파이입니다. 그래서 요 삼각형 빼야 돼. 밑변 2 플러스 x 높이는 2의 반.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됐죠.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니까 2x는 2x 더하기 파이 마이너스 2 플러스 x. 그러면 2x, 2x 넘어가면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남은 애들 계산하면 0은 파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x만 넘어가면 파이 마이너스 2입니다. 자, BC의 길이는 파이 마이너스 2, 3번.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페이지.
13번이요.
이거 저번 시간에 했잖아. 구 안에 정팔면체가 꼭 맞게 들어있을 때 구의 부피는 정팔면체 부피의 자, 여기에 그 지금 선생님이 그리는 거, 아이고, 여기에 요 사각형을 여기다 그릴 거야. 반지름 3이니까 일단 이 구의 부피는 얼마예요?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4, 9 36파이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 팔면체는 반지름 3이니까 이 길이는 6 되겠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반지름 3이니까 6, 3, 18의 반이야. 근데 이게 다시 두 개 있으니까 이 사각형의 넓이, 여기에서 요 사각형의 넓이가 18입니다. 18.
그 다음에 높이는 얼마예요? 높이는 3. 자, 밑면 곱하기 높이 곱하기 뿌리니까 3분의 1이죠. 이거 몇 개 있어? 2개. 36이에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요것 때문에 그랬구나. 자, 구의 부피는 여기 잘 봐놓으세요. 이거 고등학교 때도 많이 나온다. 구의 부피는 뿔의 부피의 몇 배냐라고 물어봤습니다. 뿔의 몇 배? 자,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10은 2의 몇 배입니까? 10, 여기 봐. 10은 2의 몇 배예요?
5배.
2분의 10 만들면 된단 말이에요. 이 5라는 숫자는 10은 2의 몇 배냐? 2분의 10 만들면 됩니다. 9의 부피는 36파이. 뿔의 부피 36의 몇 배? 36분의 36파이예요. 이게 몇 배 만드는 방법이에요. 약분되니까 몇 배입니까? 파이 배. 4번입니다. 자, 5페이지에서 6페이지
아, 18번.
5페이지 18번.
네.
내각 크기의 합이 2520도인 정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 어떻게 구합니까? 180 곱하기 삼각형 개수죠. 이거 했더니 2520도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2520을 자, 이렇게 약분하고요. 그 다음에 또 나눠. 2로 나누면 여기 9잖아. 여기 2로 나누면 126입니까? 이거 3으로 나누면, 이거 3으로 나누면 32. 아, 42네. 3으로 나누면 42. 또 약분 되잖아요. 약분하면 14. 삼각형이 14개 들어있단 말이야. 삼각형이 14개 들어있으니까 몇 각형입니까? 삼각형 14개 들어있으면 16각형이죠. 끝났네. 한 외곽의 크기를 구하여라. 외곽의 합은 360이죠. 나누기 16. 자, 두 번 들어가면 32. 또 두 번 들어가면 32. 32. 22.5. 18번 22.5. 자, 5페이지에 또 질문.
자, 6페이지. 6페이지.
3번.
수민이 그 뒤에 뭐 안 돼 있던데 시간이 없어서 못한 겁니까?
네.
빨리 해야 돼. 그 학교에서 시간 더 모자라. 20 몇 번?
3번.
정사면체 모서리 세 점을 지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어떤 다각형인지 구하여라. 자, <clears throat> 여기에 반 잘랐죠? 요거에 반 잘랐죠, 지금? 반 잘랐죠? 그 다음에 요거에 반 잘랐다고요. 반씩 잘랐네. 자, 여기 삼각형에서 A, B, C 삼각형에서 반씩 잘라서 이었습니다. 요 MN이 LMN이네. 요쪽은 C를 위로 돌리세요. 어차피 정삼각형이니까. C를 위로 돌리면 AD가 밑으로 간다고요. C를 위로 돌리면 AD는 밑으로 간다. 그러면은 MN도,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어떻겠습니까?
같아요.
똑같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 썰렸습니다. 그냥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어? 정사각 잠깐만. 썰었어? 자, 여기로 들어가면 자, 요거는 왜 그냥 외워라. 이렇게 보면은 여기하고 요렇게 두 개하고 여기를 잘랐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삼각형이 아니라 이거 썰었으니까 이 바깥으로 끌고 나가겠죠. 그러면은 어디 어디 잘리냐면 여기까지 다 잘린다고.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 아까 중점 중점이니까 변 4개가 똑같으니까 일단 정사각형 되고 그냥 외우세요. 이거 직사각형 마름모가 되고 길이가 다 똑같으니까. 여기 와 이거 어렵다. 얘들아 여기 얘네가 이루는 각이 안에서 썰면 90도 나옵니다. 이거 고등학교 내용이에요. 그냥 왜 이거는 그냥 알아만 두세요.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 자, 그 다음에 또 수민아 그거 22번 이파리 문제 틀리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7페이지. 7페이지.
28분.
28번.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자, 뭐뭐뭐 빼면 되겠습니까? 일단 요 삼각형 A, B, C, A, B, C. 자, 요 삼각형 A, B, C 더하기 여기 부채꼴이란 말이야. 자, 요 삼각형하고 부채꼴에서 얘 빼고요. 그 다음 요 삼각형 빼야지. 요 말 이해되니? 얘 이거고 요 큰 부채꼴 얘입니다. 에서 요 부채꼴 요거고 이거 빼야 돼. 그러면은 가만 보니까 요 삼각형하고 어차피 삼각형은 더해지니까 빼진단 말이에요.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 빼면 된다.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 빼면 됩니다.
자, 이 삼각형을 120도만큼 회전시켰대요. 그러면은 여기도 120도면, 노란색도 120도면 요 빨간색도 120도입니다. 자, 먼저 요 큰 부채꼴, 빨간색 부채꼴에서 요 노란색 부채꼴 빼자. 노란색 부채꼴. 그럼 이거 삼각형은 안 해도 됩니다. 어차피 더하고 빼니까. 자, 요 부채꼴, 요 보세요. 얘 반지름, 요 큰 부채꼴 얘는 4죠. 요 조그만 부채꼴 반지름이요. 2란 말이죠. 파이 r 제곱에 360분의 중심각 120도에서 파이 r 제곱 360분의 중심각. 자, 약분하면 3분의 1이죠. 3분의 16파이에서 3분의 4파이 빼니까 3분의 12파이 4파이. 28번. 자, 그 다음에 7페이지에서 또 질문. 7페이지. 자, 마지막에 질문.
30.
30번이요. 고무찰흙으로 만들어진 6cm의 구를, 반지름이 6짜리 구를 나누어서 구를 여러 개 만들려고 한다. 일단 반지름 6짜리 구를 2짜리 몇 개 만들 수 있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부피가 같다는 얘기예요, 먼저. 자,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 3분의 4 파이 r, 요 하나의 부피가 이만큼인데 이게 몇 개 있겠어? 몇 개 있는지 모르잖아. x개 있단 말이에요. 곱하기 x개. 자, 그러면은 3분의 4파이, 3분의 4파이 약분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2 약분하면 3. 이거 몇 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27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27개. 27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새로 만들어진 구의 겉넓이를 모두 더하면, 자, 새로 만들어진 구의 겉넓이는 4 파이 r 제곱 4가 27개 있다고요. 모두 더한 겉넓이는 원래 있던 구의 겉넓이에 4 파이 r 제곱 몇 배냐? 아까 얘기했죠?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의 몇 배냐? 나누면 돼. 자, 새로 만들어진 구의 겉넓이 이게 4파이 곱하기 4 곱하기 27은 원래 있던 4파이 곱하기 6 이거의 몇 배냐? 아까 10은 2의, 여러분 이거 고등학교 때 많이 나온다. 10은 2의 몇 배냐? 2분의 10 만들면 됩니다. 이거분의 이것 만들면 돼. 4파이 6 곱하기 6 4파이 4 곱하기 27 약분 약분 3으로 약분하면 2, 3으로 약분하면 9, 약분하면 2, 3으로 약분하면 2, 3으로 약분하면 3, 3배. 앉아. 30분도 안 지났어.
40분인데요?
뭐라고?
40분인데요?
알겠어. 3배입니다. 3배.
아,
됐나요? 틀린 것만 체크해 놓으세요. 본인이 틀린 문제 지금. 본인이 틀린 문제만 체크해 놓으세요. <clears throat> 너 아까 거 꺼내봐. 아까 거. 아까 거 꺼내보라고. 본인이 틀린 문제 체크해 놓으세요. 틀린 거 숙제. 틀린 거는 숙제로 해갖고 오시고.
네.
틀린 거 숙제 and 13쪽까지. 13쪽. 너 할 수 있겠냐 근데 이거? 틀린 거 그거에다가 6 개, 5, 6, 36문제입니다. 12쪽까지만 해갖고 오세요. 딱 12쪽. 지금 하세요. 틀린 것도 하고 12쪽. 얘들아, 숙제하고 틀린 거 고쳤다고 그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맞춰야지.
그리고 이거는 6을 해가지고 6을 못해야 돼요.
할 수 있겠어? 여기서 모르는 거야, 그럼.
네?
모르는 거. 안 되는 거. 아, 우리 너무 귀찮다. 이거, 너 이거 했어?
화장실 가는데
갔다 오세요. 30, 30이잖아.
반지름
아니, 얘하고 얘하고 끼면은 원 하나 되는 거 알겠어, 모르겠어?
그랬어요.
그러면은 반지름이 얼마야?
15.
15 곱하기 15 곱하기 3.14 너가 해야 돼.
3.14 해가지고 그거 했어요. 57?
그 다음에 얘는 반지름 얼마야?
어쨌든
얘는 30 곱하기 30하고 3, 또 3.14, 15 곱하기 15 곱하기 3.14 하고 30 곱하기 30 곱하기 3.14 한 다음에 얘는 반원이니까 6으로 나눠야 된다고.
30, 3.14 곱한 다음에 나누는
그럼 계산해야 돼.
혹시 이거만 하면 돼요? 지금 이거 이거 나왔으니까 57?
그거 네가 해야지.
아, 아 여기.
다음 질문할 거.
저 84번.
84번? 안녕.